자, 하빈아, 은빈아, 우리 여기 오랜만에 밖에 나오니까 너무 좋다, 그지?
네. 네.
하늘도 파랗고 또 뭐가 보이지?
아, 나무.
나무, 나무도 보이고. 무슨 소리다? 뭐가 있어요, 여기?
네. 아.
물소리? 어, 물소리도 나고 새소리도 나는 것 같아요.
아.
와, 우리 오늘 여기 나와서 마음껏 놀면서 어, 우리가 주변에 있는 물건들 찾아서 오늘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하빈아, 은빈아, 우리 이제 물속으로 들어왔으니까 물속에는 또 어떤 돌들이 있는지 한번 볼 거야. 그래서 마음에 드는 돌 찾아서 우리 바구니 한번 넣어보자. 알았지? 어. 여기 있어? 어, 엄마는 여기 작은 돌 되게 좋다. 어떤 모양이야? 하트. 하트 모양, 하트 모양 찾았어. 자, 은빈이. 자, 어, 또 어디 갔어? 또 담아보자. 끝에 어, 깊은 데로 들어가 봐.
깨끗한 물로, 깨끗한 물로 물고기 만들자.
깨끗한 물. 은빈이도 먼저 써라, 이리 와. 어. 아, 엄마한테 하지 마. <laughs> 엄마한테 하지 말라고. 여기 어디가 엄청 많아. 그래서 우리 이거 한번 주워볼 거야. 한번 주워볼까? 자, 누가 누가 많이 주워오나 할까? 자, 준비, 시작! 여기 많네. 은빈아, 빨리빨리 담아야지. 이기지. 엄마가 도와줄게. 하나. 여기 많. 자, 여기 많아요. 자, 여기서 담아보자. 담아보자. 자, 가보자.
친구들처럼 자연에서 발견한 흙, 돌, 풀 등을 이용해서 표현한 예술가가 있어요. 바로 리차드 롱이란 예술가입니다. 예술가는 어린 시절 강변이나 공원에서 놀았던 추억들을 작품으로 표현했다고 해요. 자연 속에서 걷는 자신의 움직임이 미술 작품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직접 수집한 돌로 경복궁 석글이라는 작품을 보여주었어요. 자연을 사랑하고 그리운 마음을 동그랗게 표현했지요.
우리도 자연 속에서 예술을 한번 찾아볼까요?
자, 하빈아, 하빈아, 우리 오늘 여기 다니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물건들을 주웠어. 뭐 주웠지? 돌도 주웠고, 또 우리 나무 밑에 있는 오디, 오디도 주웠고, 이거 뭐예요?
노라. 오, 오두두, 오디디. 나뭇잎.
어, 나뭇잎도 주웠어요. 오늘 여기 왔으니까 우리가 흔적을 남기고 갈 거야. 우리 여기 와서 오늘 느꼈던 거 한번 돌이랑 나뭇잎이랑 오디 가지고 한번 꾸며볼 거예요. 알았죠? 만들어 볼 거야. 이제 찍혀서 나오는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그치? 바로 사진이 나왔네. 자. 자, 우리 오늘 돌이랑 나뭇잎이랑 오디랑 이런 것들 주워가지고 우리 주변에 있는 자연물을 주워서 이렇게 작품을 만들었어요.
응.
어, 뭐 만들었어요?
어떻게나 예.
토끼랑 친구랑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우리 또 뭐 해줬어요? 얘들이 살고 있는 집! 집도 만들었어요. 우리가 이렇게 다녀보니까 은빈아 뭐가 날아다녔어?
나비.
나비도 날아다녔어. 그래서 우리가 나비, 나비를 봤던 그 기억을 이렇게 은빈이가 돌로 나비도 만들어줬어. 조그만 돌로 만들어서 되게 귀엽다, 그치, 하빈아?
다른 친구들은 어떻게 표현하였을까요?